오! 정복자 빨면서 절대 F와 D에서 손을 빼. 고독은 진짜 훌륭한 증강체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럭스 뜨기 이전부터 진짜 고독 좋다고. 이거 드레이븐만 봐도 그냥 존나 갑자기 그 구인수 공속이어가지고 되게 세다고. 그냥 고독 럭스 계속 쓰다가 고독 럭스 4라운드까지 현역이던데. 아니 어쩌면 5라까지도. 6호 뜰 때까지 그냥 고독 럭스로 빌드업 치자. 근데 아카데미 템이 대천사라서, 아니 총검이라 대천사 총검 3아카데미 쓰고 싶네 갑자기. 또 개맛있고. 벌레들 뭐가 예쁘다고 <laughs> 총검으로. 벌레라니! 찾아온 아무무한테 왜 이래. 창가가 까가가이랑 총검에 구인수 뭐 세긴 하겠네. 잡겠지? 오, 지는 거 베스트. 이런 말씀 <laughs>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 왠지 아세요? 실버에서 프리즘 떴잖아. 그럼 두 번, 세 번째도 무조건 프리즘이거든? 6호 2성 올 환한 달빛으로 럭스 4성이야 이거. 실플플이거든? 실버 플레이랑 플레 확정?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laughs> 대대대. 6.
이게 증강체 확률을 알아야 하는 이유 인정하시죠? 럭스 백날 견제해봐. 난 안 찍어. 근데 피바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이걸로 10레벨 가서 빅토르 이성 같은 거 찍어야 됩니다. <laughs> 괜찮겠어? 천대천사라 마갑 뜨면 지리긴 하겠다. 어우, 역겨워.
찾겠죠?
그러니까 찬템도 쓰고 고독한 영웅도 쓰고 reroll 없이 no reroll로 삼성 그냥 스킵해버리고, 그죠? 아니 근데 이 새끼 이거 욕심이 과하네. 이거 8cc 66덱 보고 영감 받아가지고 워익 한 장 먹었고 워익 두 장 있고 워익 한 장 뽑으면 워익 이성이라고? 미쳤지 이 새끼 이거. 착, 착 그냥 씨, 착 그냥 씨, 착 그냥 씨, 착 그냥 씨. 죽어잇? 운전자 먹지 뭐. 어! 비상. 철퇴 틀리는 안 돼. 평타 한 방에 기절이잖아. 저건 심해반데? 아니 은빛 여명 캐틀 그냥 10코어템이거든요? 얘 평타 원래 느려가지고 저거 있는 거나 없는 거랑 차이가 없거든. 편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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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쳐 더 쳐 더 쳐. 밥 좀 먹고 쳐 그냥. 왜 이렇게 비리비리해. 캐틀이 공격 속도가 그냥 병신이야. 물스급이거든요. 공속도가. 뿌리나 먹을까? 진아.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아니 케이틀린에 은빛 여명 있어가지고 저거에 맞기가 맞고 싶지가 않아. 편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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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이러면 육감이 안 나. 더 쳐 더 쳐 더 쳐. 일로 와. 아, 좆됐다. 잘못 먹었다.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깊은 뿌리 정도면 버릴 수 있거든요. 럭스 나중에 버려야지. 별로 약하다 이렐리아. 이렐이 그냥 이거 너무 약해. 템 세팅이 잘못됐어. 인피 정손 업그레이드를 먼저 했거든요. 이러면 인피 했으면은 진짜 개셌는데. <laughs> 어우씨. 영웅이야? 팔협지 영웅이야. 정신 차리자고. 아가가미? 아가가미 없어. 아, 싱겁다. <laughs> 팔협지 미친 새끼 지금. 너 5-5야! 이 필드, 이 템 구성이 말이 돼? 아이템 창에. <laughs> 일반 게임 하네? 역시 빅토르의 비전을 기도한 자와 기도하지 않은 자의 차이는 명확했죠. 기도를 한 팔협지는 reroll 한 번도 없이 10레벨 가고요. 러시텐. 기도를 하지 않은 이 버러지들. 이러고 있는 거야. 뻘배 치고 있는 거야. 제가 심판하도록 하겠습니다. 럭바오 매일 이성이면 보내줄까? 아, 오랜만에 보는 4.4. 이게 6호 확률 상점이지. 이게 상점이야. 그래, 이 정도는 떠야지 이게 쓸만하지, 그죠?
이래라 잡을 수 있겠어? 바로 러퍼인데. 크리스타 잡을 수 있겠어? 스턴을 박아. 토르 잡을 수 있겠어? 이거 보자.
어딜 가세요?
아, 끌려오네. 아, 의미 없다 이러면. 은빛 여명도 깊은 풀에 끌린다.
역시 못 참겠.
네, 의미 없네요 그러면. 걱정을 안 해도 돼.
날 빛으로.
하... 나이스. 역시 육류덱의 아버지.
방해하지 마세요.
옙.
박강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팔사온 이야기 팔협지는 이번 판으로 달빛 랭킹 1등, 깊은 뿌리 랭킹 1등을 갱신했다.
육류덱의 아버지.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아무무 템 줘야지. 요런 식으로 6코스트 2성 빌드업 미쳤잖아.
굴복하지 않으리.
다 뒤져. 멜 스무사이 가보자 이제.
메다르다 죽을 거다.
깔끔하잖아. 이게 더 셀 듯? 17,549의 데미지를 주는데 이게 어찌 더 약해. 맞잖아. 지리긴 한다. 인형 라자.
거짓말을 밝혀라.
역시 6호 랭킹 1등. 이거 빌드. 야, 근데 이거 멜 빼고 다 팔아도 이길 것 같지 않냐? 그죠? 들어와! 바로 구독받고 선구독받고 시작하는데. 들어봐. 이길 것 같은데. 아니, 10초만 버티면 이길 것 같거든요. 10초만 버티면.
정말 성가신가.
근데 CC가 문제인데 이러면.
뭐씨. 아, 오버하지 말래. 확인했어.
나의 빛으로
진보는 나의 힘.
방해하지 마세요.
좌우는 네가 필요했었다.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하늘을 향해.
절대 거짓말을 밝혀라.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절대 굴복하지 않.
깔끔하게 1등 그죠. 깔끔하잖아. 그냥 럭스에서도 이번 판 1등 했겠다, 저.